하고요. 열한 시에 개예배와 특강과 총회를 이곳 바로 여기 이 세움교회당에서 열립니다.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요. 지난 십삼 일 서울 한영대학교에서 세움 중독재활연구원과 서울 한영대학교 글로벌 융합사업단과 업무 협약식을 했어요. 은혜 중에 그 협약식 잘 체결되었는데 이제 한영대 중독재활연구원생 모집을 위하여 어, 적극 협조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 주여 삼창하고 오늘 이 예, 제가 기도 제목을 말씀드린 대로 위하여 어, 우리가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 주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역사하신 주시옵소서.
정말 아버지 정진희 목사님 설교를 원활하고 정말 기자로서 또한 아버지 해야 할 일 언론인 위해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목사로서 또한 잡았던 주권자로서 하나님이 행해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특강을 해주실 김도영 목사님에게 지혜와 지식의 말씀에서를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김도영 목사님 특강을 통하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마음껏 은혜 받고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대로 실천하는 귀한 시간으로 가득 채워주시옵소서.
그러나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하고 행하지 못한 일들이 많이 있음을 찬송하며 회개하오니 아버지여 불쌍히 여기시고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 월기총 제육 차 정기총회 십이월 이십육일 날 주님께서 이곳에서 할 수 있도록 인도하신 좋으신 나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한 월기총이 이제는 또한 제육 차 정기총회가 아버지 또한 눈앞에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서울 한영대학교와 중독재활연구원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업무 협약식이 은혜 중에 잘 체결되게 하신 좋으신 나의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모든 분들이 마음으로 성령 충만을 받고 감사 충만한 아버지여 받아 아버지 총회가 원만하게 아버지여 잘 돌아가게 수 있도록 아버지여 감사만 있게 하시고 아버지여 은혜만 있게 하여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서울 한영대학교 중독재활연구원에 하나님이여 많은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진정으로 중독에 빠져있는 사람들을 주여 치유하고 전도하고 선교할 수 있는 훌륭한 사명자들을 많이 많이 한영대학교로 하나님이여 이제 중독재활연구원으로 보내주셔서 훌륭한 귀한 인재를 양성하게 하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분들 한 분 한 분마다 아버지여 말씀대로 은혜대로 살아주시라는 말씀을 되게 하시고 아버지 김도영 목사님 오늘 또 아버지 또한 특강이 있으실 때 하나님 특강이 우리가 깨달은 은혜 있게 하시고 아버지 은혜가 넘쳐나는 말씀 넘쳐나는 아버지 좋은 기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언론 귀한 특수목회자도 함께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아버지 정말 정기정 이기범 목사님 아버지 순서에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사랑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축복하시고 사랑해 주시옵소서. 이후에 하나님이여 귀한 특강을 하실 우리 김도영 목사님 지혜와 지식의 말씀에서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특강할 때 은혜 받고 아버지께 영광 드리는 시간도 아주 채우시옵소서. 월기총 제육 차 정기총회가 오는 이십육 일 여기에서 열립니다. 주님 만반의 준비를 다하여 아버지께 영광 돌리옵소서. 특별히 서울 한영대학교와 중독재활연구원 주여 하나님의 업무 협약식을 은혜 중에 잘 체결하게 하신 좋으신 나의 주님 감사합니다.
한영대 글융사 중독재활연구원에 하나님이여 사명자들을 많이 많이 보내주셔서 하나님이여 이 나라의 중독자들을 주여 치유하고 건강 증진하는 데 귀하신 목회자와 지도자 사명자들을 많이 많이 보내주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여 연구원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우리 주님 앞에 맡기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기에 지금 순서에는 찬송 오십 장 부르는 거 되어 있는데 이 시간 좀 나오셔서 특송해 주실 수 있죠? 네. 특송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헌금송으로. 예.
생각나고.
예.
아, 미가엘 반죽이 있어요?
반죽이?
네.
반죽이 있어요?
네, 미가엘인데 번호가 많이
번호가 아까 했던 거 해도 괜찮습니다.
아까 했던 거요?
예, 예. 안고 가리라 뭐 하든지 하여튼. 음. 예. 실제로 안고 가시기 바랍니다. 같이 가리라는 우리 주님과 함께 같이 가리라는 생각하면서 작시를 했다고 그러죠? 가사 만들 때. 예, 그런 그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만들었대요. 같이 가리라 했잖아요. 가사 중에. 주님과 같이 가리라.
주님이 우리를
주님을 안고 가고 주님을 업고 가리라. 그렇게 이해하시고 들으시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를 안고 가고.
예.
네.
둘, 셋, 셋. 찬송하면서 헌금을 드리겠습니다.
세월아 춤추자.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느냐. 우리 모두 주 안에서 하나가 되어 천국길을 같이 가는구나. 멀고도 험한 길을 같이 가다가 당신이 쓰러진다면 안고 가리라, 업고 가리라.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같이 가리라, 같이 가리라,
주님과 함께,
같이 가리라, 안고 가리라.
주님과 함께.
감사합니다. 세월아 청춘아 어디서 왔다 어디로 가느냐. 우리 모두 주 안에서 살아가는 천국길을 같이 가는구나. 멀고도 험한 길 같이 가다가 당신이 쓰러진다면 안고 가리라, 업고 가리라.
주님과 함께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같이 가리라, 같이 가리라,
주님과 함께
같이 가리라,
우리 주님과 함께 같이 갑니다.
안고 가리라. 멀고도 험한 길 같이 가다가 당신이 쓰러진다면 안고 가리라, 업고 가리라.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아멘. 성령 우리 주님과 함께, 우리 주님과 함께 같이 갑니다.
같이 가리라, 같이 가리라,
우리 예수님과 함께,
같이 가리라,
우리 예수님과 함께.
안고 가리라.
아멘. 예, 두 분이 직접 그 작시한 거죠?
네.
가사를. 예, 그 작시할 때 같이 가리라 그 가사는 우리 주님과 함께 같이 가리라, 이제 그런 의미에서 그렇게 그 작사한 거 맞지?
네.
예, 예, 다 목사님이고, 예, 이미성 목사님, 황태훈 선교사님인데 굉장히 아주 훌륭한 분들이에요. 그 우리 저 선교사님은 어디? 한세대학교?
성산효대학원대학교.
네? 아, 맞아, 맞아.
성산효대 효대학원대학교.
성산 최성, 최성규 목사님이 그 설립하신 성산효대학원대학교.
네.
저도 그 학교 몇 번 가봤어요. 네. 거기서 뭘 가르쳐요?
노래 지도 강사학과
아,
교수.
효, 효 노래 강사.
효노래?
네.
어, 효 노래.
그 세 분도 선교사님 가르친 거예요?
네, 거기 학, 예.
아, 나도 좀 배웠으면 좋겠네. 나는 안 가르쳐주니까. <laughs> 아, 나도 배우고 싶어. 너무 잘해, 세 분도. 예? 그 스승의 그 제자네. 할렐루야. 다시 한번 격려하는 마음으로 뜨겁게 박수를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 이 시간에는 어, 특별기도, 아, 특강이네, 특강. 봉헌기도를 누가, 우리 최훈남 목사님 봉헌기도를 좀 해 주실 수 있겠어요? 최훈남 목사님. 예, 예. 아, 일로 나오셔서 하시죠. 영상 좀 촬영 중인데. 우리 최훈남 목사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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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셔서 해요. 예. 우리 최훈남 목사님, 예, 봉헌기도 해 주시겠습니다. 일로 올라오세요. 아, 거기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예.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 귀한 시간 허락하여 주셔서 저희들 이 시간 발기를 했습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습 이대로 받아주시고 또한 우리가 감사함으로 드린 예물 위에 축복하여 주시고 드린 손길마다 아버지 그들의 손길로 모든 수고와 큰 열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움교회를 들어 사용하여 주시고 김도영 목사님 모든 뜻이 주님의 뜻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미약하나마 오늘 준비된 이 예배가 하나님 영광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은혜로운 기도 대단히 감사합니다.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그 순서대로 우리 김도영 목사님 특강을 좀 쉬었다 할까요? 어떻게?
간식을 좀 드시지요.
예, 좀 쉬어서 간식을 드시고, 예.